강화도 커피 먹는 집 새로 지어가지고 멋있어. 잔디도 저 넓고 이렇게 멋있어. <laughs> 물이 지금 들어오고 있어. <laughs> 아, 조금 있으면 많다고 들어와. <laughs>
기분이 좋으셔 오늘. 화장도 안 한 맨 얼굴인데 이렇게 피부가.
어, 화장 아니요. 건보듯이 있어. 어, 안 하면. <laughs> 근데 이제 화장을 해야 할 때하고 안 해야 할 때하고 내가 구분을 하지. 필요가 없을 때는 안 하고 꼭 해야 할 때는 하고. 어, 어, 그런 것이지. <laughs> 아, 멋있잖아.
어, 멋있네.
안 해도.
그러니까 진짜 멋있네.
어, 이거 아, 본래 바탕이 있잖아. 때깔이.
그래,
<laughs> 때깔이라는 게 있어서.
그래. 아유, 참.
<laughs>
오랜만에 강화도 어, 숲 길 따라 어, 왔어요.
아, 아, 내가 교생 실습 나갔을 때, <laughs> 아따, 연대장 하던 어, 선배가 담임했던 그 반을 내가 교생 실습하는 첫 코스로 가, 들어갔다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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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래가지고 그 연대장 앞에 연, 담임 연대장이잖아.
어, 어,
그 연대장 일 년 선배인데 그 연대장이 이제 뒤에 서서 이제 나 이제 그 이제 실습 나가가지고 하는 걸 이제 이제 보는 거야.
어, 어, 어,
그래갖고 내가 이제 했어.
어, 어,
그, 그런데 그때 이 학년이었구만.
어, 어, 어,
그래, 그래, 그거 이제 했는데 산수야. 그런데 산수인데 이 학년이니까 이 보태기 이는 사 이제 하는데 이걸 손가락을 그려서 갖고 가가지고 흑판 다 붙여놓고 그려놓고 근데 그 손가락을 미술 잘 그리는 음, 그 어, 어, 아는 동, 동생이 그려줘가지고 그러면 갖고 가서 붙여놓고 이제 이제, 이제 교생 실습을 한 거야 이제 연대장 담임 그 반 가서 그래가지고 이 얘기가 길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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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재밌어. 추억이야 이것도. 근데 이게 재밌는 추억이고 자랑스러운 추억인데 그래서 나는 그냥 연대장 어, 일 년 선배님 연대장이면은 사범학교 연대장이면은 그냥 그때는 결혼 결혼 시간이 있어갖고 연대장이 그 전교생을 전부 그냥 그 부, 부, 부령으로 그냥 막 압도할 때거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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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그런 연대장이 어, 가르치는 그 반에 내가 가, 가, 교생 실습으로 들어갔다고.
어, 어,
그래서 그 연대장 앞에서 내가 이제 이게 이제 교생을 한 거야.
어, 어, 어,
해고 이제 끝난 거야. 그러고 말았어. 그랬는데 나중에 동창회를 할 때 이제 왔는데 그 연대장 그 선배가 동창회에 왔어.
어, 어,
물론 신동이도 오고 <laughs> 다 봐.
아, 연대장 이름이 뭐야?
신, 홍, 김, 어? 아, 아, 잊, 잊어버렸어. <laughs> 그래가지고는, 야, 야, 안 잊어버렸네, 잊어버렸네.
어, 어,
그래갖고 그 연대장 유명하지.
어, 어,
그래가지고는 이제 동창회를 갔는데, 동창회 때 이제 사적에 뭐 앉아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하더니, 야, 서순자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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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러더라고. 그래서 내가, 내가 깜짝 놀, 왜요? 그러니까. 교생실습을 적어, 첫 교생실습을 적어 우리 반에 와서 했지. 예.
어,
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했는 줄 아냐? 어, 여러, 이러더라고.
어, 어,
그래서 내가 언제 좋아했어요? 그러니까 내가 참 너를 조, 좋아했었어. 내가 그러는데 교생실습을 내 방으로 왔, 왔는데 참 내가 참 감동이더라, 감동.
어, 어,
그리고 그래가지고 평을 잘 써준 거야.
어, 아, 아, 어, 어,
어, 평을, 어, 교생실습을 한 그 평, 평을 잘 써준 거야. 아, 그래, 그래가지고 <laughs> 그런 추억도 있어.
어, 어,
그 연대장 나를 좋아했었다고 그러니까 나 안 좋아하는 사람이 없었다니까.
아, 아,
사람한테 일적어 그렇게.
아, 오케이.
어.
어, 믿음이도 한마디. 아빠 팔, 아, 팔 아프니까.
남녀 공학이잖아.
<laughs>
남녀 공학.
빨리, 일 분, 마지막 일 분. 아빠 팔 아파.
<laughs>
나 뭐 할 말 없는데.
너 지금 남녀공학인데 아마.
그래도, 우리 여기까지 왔는데, 이제, 마무리는
<laughs>
그냥 뭐 오랜만에 할머니가 여기 와가지고 기분 좋고 뭐 할머니 왔으니까 재밌게 할머니랑 놀다가 가는 거지 뭐.
해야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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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렇지 뭐. 응.
오케이. 좋은 시간 가질게요.
응.
안녕히 들어가세요.
안녕. <laughs> 아우, 팔 아파. 아, 하늘 좋다.
동영상.
아, 참. 또 밤에 와서 또 여기서 이제 사진 찍기는 또 처음이네. 여기를 그렇게 많이 왔어도. <laughs>
아, 모기.
아예 나 믿음이 때문에 살아. 믿음이가 이러고 철랑대니까 내가 그 재미로 산다니까. 아, 이만큼 와봐, 믿음아. 가운데로 와봐. 여기 여기로, 여기로 와, 여기로. 옳지, 썩 들어와. 옳지. 더, 더. 앞으로, 옳지. <laughs> 어, 어, 옳지.
아, 연출도 잘하시네, 어머니가. 이야, 오늘 어머니 너무 멋있네.
어, 어,
이게 기분이 좋아.
맨살인데 이렇게 좋네.
어, 어, 멋있잖아, 우리.
참나. 우리 어머님은 낙천적이어서 존경스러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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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손주가, 아이고.
어,
<laughs>
내가 승주가 됐어, 갑자기.
손주지.
손주.
음.
아.
증손주도 아니요, 친손주. <laughs> 응.
이야, 저기 인천등이 보인다.
어, 모기. 진짜 모기가 왜 이렇게 많이.
아, 가만히 좀 있어. <laughs> 가운데 와, 폼을, 아, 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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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촬영 무서웠구만.
다시, 다시 할머니 옆으로 가.
<laughs> 아이, 영화 촬영 하려면 좀
아니, 모기가 너무 많이 물어.
야, 야, 이리와 쳐다봐.
잘. <laughs> 이게 얼마짜린데.
네.
그러니까, 얼마짜리인데, 얼마짜리인데.
<laughs> 에, 얼마짜린데, 이게.
키 좀 맞춰봐.
<laughs> 아, 좋았어.
<laughs> 아싸. <laughs> 할렐루야.
<laughs> 흔들리 마. <laughs>
아유, 참.
나봐, 나봐. 얼추.
<laughs> 목이.
나하고 나 둘이 있어봐.
아, 그렇죠.
<laughs> 응, 응, 응.
뽀뽀만 하는 걸로. 어. <laughs> 나왔어?
나왔어.
아싸.
<laughs> 나는 가만히 있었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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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<laughs> 여기까지. 안녕. 자, 시작했어요. 아, 지금 모기 하도 물어, 물어가지고 실내로 들어왔어요. 야외에서. 아, 이렇게.
그 목이 안 물린다.
<laughs> 어머니 한 말씀.
아, 근데 맞아.
<laughs>
아니,
어,
알았어.
동영상, 동영상.
동영상.
한 말씀.
동영상이야, 뭐, 저, 뭐.
어.
너 사진 찍는 줄 알고 포즈 잡고.
믿음은 안 보여.
나 여기 있다.
여기, 여기 숨었어요, 믿음이. 가운데로 와. 가운데로 와.
아니, 아니, 미리 그대로 앉아. 그래서 이게 나, 이게.
<laughs> 성성이가 너무 커, 얼굴이.
이게 낫네. 어. 아니, 괜찮아요. 이게 나.
<laughs> 너무 커.
<laughs> 그래도 이게 각도, 각도는 좋아. 각도 좋아. 자, 말씀하세요. <laughs>
성성이가 뒤로 가야 돼.
어, 괜찮아.
여기 앞으로 와.
그렇지, 그렇지. 앞으로 이렇게 와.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자, 어머니 말씀하세요. 자, 말씀.
어떻게 하는 거예요?
어, 자. <laughs> 자, 어머니 말씀.
누구를 보고 우리가 찍게? <laughs> 여러분을 보고, 우리 가족들을 보고 <laughs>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우리 가족들 보세요. <laughs> 우리 가족들 보세요. 어.
하하하하하하.
<laughs> 영정도 식구입니다.
아빠가 잘렸다.
영정도 큰아들 식구입니다.
그게 뭐예요?
<laughs> 여기 뭐요? 음. 손주하고 손주의 아, 아빠하고 <laughs> 손주 할머니하고 손, 어, 손주 <laughs>
이렇게 버벅거려.
숲 길 따라. 아유, 오늘 할머니가 나레이션 제대로 했지.
손주 아들, 손주 아빠, 아, 엄마하고.
자발적으로 스스로. 더 가치가 있는 영상이야.
<laughs>
<laughs> 할머니야, 기분 좋죠.
아니, 써, 써, 써.
쉬어. 어, 이놈아, 시키지 않은지.
써야 멋있어.
<laughs> 잘 쉬어드려.
<laughs>
내가 쓸라 그래.
아, 참네.
어, 아이, 멋있어.
아이, 이렇게 하네.
오케이, 우리 어머니 기분 너무 좋아. 아프시면 뭐 다 귀찮을 텐데. 아유, 진짜로.
아이고, 기분 좋고 하랴.
아, 이거 길이 길이 남을 거예요.
아, 길이 길이 남지.
사랑해요. <laughs> 에이.
<laughs>
<laughs> 여기까지.
빠이빠이.
안녕. 안녕.
아, 너는 옷 올리면 안 돼.
안녕. 오늘 안 돼.
<laughs> 내가 일어나야지.
<laughs>
나 안 나와.
야, 우리 어머니 진짜 오늘 very good이다.
아, 넌 뒤로 가지 마, 앞으로 와.
Excellent다.
아이, 쓰지 마. <laughs>
아, 진짜 좋다.
나, 나
바보 같아.
내가 좀 얼굴이 안 좋아, 요즘에.
힘들어.
그렇지. 이제 그만.
예. 오케이.
옳지.
잘했어. 오케이. 여기는, 뭐, 여기가 어디야? 이름이 뭐야, 여기?
보다 보다 아니야?
아, 바다를 보다 보다. 아, 어, 바다보다.
바다 보다.
<laughs> 새로 생긴 거. 발견, 우리가 뒤- 뒤늦게 발견한 거지?
제가서, 제가서, 제빵소.
어, 제빵소 겸 카페 삼 층인데, 야외도 엄청 잘 돼 있어, 다양하게. 아, 오늘 이거 삼 차죠? 어, 삼 차.
이게 한국들이 너무 화려하게 해놔서 올라와 봤더니 이렇게 좋은 제빵소라 그래요.
어.
지나가다가 너무 산꼭대기 화려하게 해놔서 조명을 화려하게 해놔서 한번 올라가 보자 그래갖고 올라왔는데 기똥찬 제빵소야. 그래서 우리 지금 기똥찬 빵 먹고 있어. 부럽지? <laughs> 내가 올랐지?
잘해. 잘한다.
참 아들 덕분에 이런 구경도 해 이 밤중에.
잘해.
아이고.
음.
<laughs>
아들 없는 사람은 다 부러운 거야. <laughs>
아, 손자는 많은데 뭐.
아, 뭐 영숙이 부르지 아니야.
이제 소- 아니야, 엄마. 손자 있잖아, 손자. 손자 아들들이 재롱 떨지 뭐 좀 다 늙은 아- 뭐 아들 딸들이 재롱 떠나. 손자가 좀 스토리 올렸더라고. 손자 손녀들이 재롱 떨어서 자기가 그 맛에 산다고.
뭐 할머니는 주무신다 그냥.
그러니까. 아유, 아유, 음.
저는 좀 졸려요 지금.
삼 층 이렇게 삼 층 됐어요. 이게 삼 층 됐어요.
몇 층까지 있는 거야 이거?
어, 삼 층까지.
아이고.
아, 또 멋있지. 경치가 기똥차게.
에헤. 우와, 이거 왜 깜짝이야.
맛있어요?
음, 맛있어.
모카 찹쌀빵.
빵 맛있어. 아빠도 빨리 먹어.
이 밤중에 여기를 산꼭대기로 올라왔단가.
지금 오늘 시월 이일 어, 저녁 여덟 시 반 삼 차 숲속 따라 갔다가 <laughs> 가면서 또 들렸어요.
삼 차에 이게 차.
음, 너무 맛있다.
<laughs> 일 차는 추어탕 가고.
일 차, 일 차 추어탕, 이 차가 커피 먹는 집.
숲, 숲속, 아니 그 이름 바뀌었지. 숲속, 숲속 길 따라.
일 따라.
숲속 길 따라.
<laughs>
<laughs>
숲길 따라해.
이게 삼 차.
삼 차 여기가 바다보다 다.
삼 차 제빵소.
바다보다. <laughs>
이제 사 차는 이제 영종도.
자연 속에다가 <laughs> 사 차는 영유다.
<laughs>
<laughs> 여기까지.
내일은 또 오 차도 있어.
<laughs>
또 내일 육 차까지 있어. 내일 오 차가 교회, 육 차가 또 이제 해변가.
아, 어, 기대하시라. 개봉박. <laughs>
모레니라 칠 차 있어. 또. 그게 세 차, 아, 저, 일, 저, 휴일이니까 월요일 날.
어머니 막 찍으래. 어머님이 막 넘쳐.
그래갖고 아직도 칠 차, 칠 차까지 남았어.
다 어, 어머니가 나레이션이야. <laughs> 이야.
칠 차, 팔 차까지.
할머니 기분 만땅이야.
아, 그래요. 진짜 오늘만 갔으면 좋겠어.
내, 내가 잘 먹고 지금 잘 소화시키고 잘 싸고 아주 만땡이야.
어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그래요. 어디가 안 좋아 봐봐.
어, 오케이. 정말 정말 건강이 최고야.
죽을라고 하지.
그치? 어? 어, 어. 건강이 최고야. 자, 우리 다 건강합시다. 안녕.
빠이.
주스도 맛있어.
<laughs>
아이고 이제 마라 껍질 먹고 맛있.
국수도 비싸서 비싸서 내가 맛있어.
이거 한 병은 칠천 원짜리예요.
사과 있어? <laughs> 아이고 참. 여기까지 끝내 끝낼까? 마무리. <laughs> 마무리.
잘해 잘해 들렸어.
이름이 마지막 한마디.
아, 지금 약간 졸리긴 한데 맛있는 거 먹어서 기분 좋고요.
어.
누구한테 말하는 거지?
아, 나는 살이 들렸다고. 여, 여러분 우리 가족한테.
미국 안녕.
안녕.
큰 고모랑 어? 작은 아빠 안녕 했네.
안녕.
다들 행복하세요.
다음에 만나요.
안녕.